가자.
아, 뭐, 얼마나 좋은 걸 주려고 또 이렇게 밖으로 튕겨냈을까?
냄새가 몽벨 냄새인데.
제발 버텨라. 버텨줘.
어우야.
바람.
제발 버텨주라.
오, 렉이. 우와, 무슨 렉이야, 이게.
버티겼다.
Bind 썼어요.
아니, 뭐지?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죽지? 아, 씨.
맞아, 레트가 거기에요.
<laughs> 어우야.
두 개를 바뀐다는데.
아니, 평소보다 좀 일찍 더 아픈 것 같은데, 뭐지?
죽으려는 자에게는 힘을 빌려주지 않는데잖아. 폭탄.
어, 죽는다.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왜 이래, 오늘.
<laughs> 너무 많이 줘.
얼마 천천히 살아나.
아, 빡치네.
<laughs>
왜 천천히 살아나? <laughs>
저 한번 불어, 오케이.
됐네?
불었어요.
바람, 바람,
바람.
아, 뒤로 쏘고 있네.
바람.
오, 뭐야?
아, 넘어가시네, 자꾸 위에.
오, 피피피피.
Bind 들어갈 거긴 하는데,
뭐다. 바람.
바람.
불스 안 썼어요?
잘 쓸게요.
뭐야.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예.
오, 빨리 끝났네.
다 돌아왔을 텐데, 바로 bind?
그거.
어,
어어,
바람.
오, 씁시다.
잠깐만, 나 아직 흰화면인데.
자, 바꿔. Bind 걸어볼게요. 걸었어요.
잠깐만.
안 돼.
바람.
바람
소환수.
완수.
내려왔어요.
바람.
바람. 오, 오,
와, 야, 너무하잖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네. 둘째.
아, 길 텐데. 가운데 위. 레이저.
나비 불었고. VS 곧 돌아요.
소환수. 소환수 끝나?
이거 끝나고 bind 들어가실 거예요.
소환수 끝나면 들어가요. 깨졌다.
오, 터졌다. 아우, 잠깐. 아이씨. 예.
바람,
바람.
아씨.
이제 bind 걸려요.
아, 천천히, 천천히 살아나, 천천히.
아, 키가 안 먹는데?
괜찮아.
아,
오, bind 썼는데? 바람 나가요, 저거? 조심.
어, 뭐야?
바람이 나가요.
천천히 사셔도 돼요.
<laughs>
Bind 안 들어갔는데?
야, 어, 아니.
들어갔어.
들어는 갔어요.
들어갔어.
모션 중에 들어가지고.
아, 폭탄, 폭탄.
폭탄. 성공.
와, 저 수공 9,500까지 들어가네, 올라가네, 지금.
9점.
9,500만.
역시, 각겨 프레이.
오케이,
해도 한번 가능?
소환수.
아, 감사.
바람이야, 밑에.
밑에 바람.
아야.
뭔가.
이제,
바람.
Bind 10초 정도.
제가 넣을게요, bind. Bind 들어갔어요.
예. 커필, 필, 필.
레이저. 오야야.
와, 오늘 좀 아슬아슬한데. 나비 불었어요.
밑에. 밑에, 밑에. 오,
폭탄. 폭탄 소리 아니야?
엽.
바람.
어.
폭탄인 줄. 폭탄.
탄.
아,
옮긴.
소환수.
어, 판 옮겼다.
같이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왼쪽 위요, 왼쪽 위. 왼쪽 위. 바람.
바람.
나비 불게요.
강공.
성공.
레이저하고 bind가 될 것 같은데.
걸게요.
아. 몸박.
뭐야, 에이.
이걸,
몸바.
가운데 깨졌어요.
한번 돌리고 콜 보면 되겠다.
네.
예, 해야 돼요?
왼쪽 위에 나올 건데. Bind 들어갔고. 바람.
어,
바람. 나비 불게요.
폭탄.
아니요.
어? 오늘 여왕님 생일이네.
네.
없네요.
소환수였어요.
폭탄, 폭탄.
뭔가 있네요.
강공.
레이저.
레이저랑 겹치네.
여왕님 생일 맞다고?
스카이프에 뜨는데? 근데 카톡은 또 아니라는데요? 뭐야?
아, 생일이요?
이상이네요.
<laughs>
<laughs> 생일인 척 하면서 이거 죽어 있으시네?
예, 적당히.
뭐야? 깨져버리겠네.
이거 저거 써야 돼요, 쓸샵.
어, 목표.
스폰.
아직 쿨 한 1분 넘게 남았어.
가세요.
소환수. 바람.
바람.
저 왼쪽 깨짐. 가운데
중앙에 깨졌어요.
가운데 깨졌고.
터졌고.
뭐야?
딜 스탑, 스탑.
네.
아우, 너무 안 돼?
몸박.
바람? 아니.
강공.
몸박.
둘,
한번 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불고 있어요.
우리 45초.
바람, 이죠.
나팔 없어요.
뭐 한번 봐야 되면 어쩔 수 없지. 오, 으아. 30초.
뒤 조심, 뒤 조심.
가운데 한번 더 깨지는 거 보면 되겠다. 소환수. 예, 골렘들부터. 없어요.
폭탄.
오, 폭탄이. 얼!
따로 삽니까? 이거 맞습니까? 빨리 말 좀.
아, 죽었네.
오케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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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살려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더 많이.
오케이. 쿨 다 돌았어요.
저도 돌아왔어요.
들어가죠.
가운데 터지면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그냥 가도 되는데?
그냥 터뜨리죠.
그냥 가도 되지 않나? 잠깐만.
오.
그냥 가버릴까? 터져도?
그냥 가자.
가죠 뭐.
아, 되겠지 뭐.
깨겠지만.
누구 죽었고?
이걸?
<laughs>
이걸 죽어버리고, 터지고.
오, 죽었다. 되겠나?
널널하네.
아,
목사님 여기 왼쪽에 계신데? <laughs>
아우, 와우!
깔끔.
자,
선패 딜 한 10초 넘은 것 같은데.
드랍, 드랍, 드랍.
아, 또 3개, 3개. 3개 나와야 돼요.
배즙 끌게요.
볼게요.
떴나?
잠깐만. 와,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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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소주 몇 개 있어야 되지?
3개.
루시드 딱 10개.
그래야 한번 할 수 있어요.
윌 다음 주에 2개 먹어야 되는데.
깔게요.
네, 세팅 다 했어요.
자,
저 왼쪽에 보라색 있다.
왼쪽에 뭐가 묵직한데요.
어허. 과연?
묵직.
과연.
나비 날개 연합.
어?
오배, 오배, 오배.
없는데?
아,
아!
고급 잠재 능력 부여 주문.
그죠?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안 돼.
두 개, 세 개, 소울 조각이 두 개.
네.
삼상.
3, 3.
아, 이 보라색 묵직한 게 저거였다니. 에레이. 아니, 이거, 뭐야. 이벤트 하는 거 맞아? 이벤트 하니까 계속 안 나오네?
이거 스킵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